심화유형 두 번째 내용이에요. 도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 구하기라고 했네요. 그림을 살펴볼까요? 다음 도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 센티미터일까요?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바로 구할 수 없을 때, 이런 경우는 큰 도형의 넓이에서 작은 도형의 넓이를 빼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 봅시다. 무슨 말이냐면 커다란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요 비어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뺀다라는 뜻이에요. 직사각형의 넓이는 사 점 구와 삼 점 이의 곱으로 구할 수 있죠. 가로 곱하기 세로. 구, 이, 십팔, 사, 이, 팔, 구, 삼, 이십칠, 사, 삼, 십이. 더해볼까요? 팔, 육, 오, 일. 소수점 찍어주세요. 직사각형의 넓이는 십오 점 육팔 제곱센티미터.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가 사 점 구 센티미터, 높이는 삼 점 이 센티미터이므로 사 점 구 곱하기 삼 점 이 나누기 이인데, 나누기 이라고 하는 건 이 값에 영 점 오를 곱하는 것과 같습니다. 따라서 사 점 구와 삼 점 이를 곱한 건 십오 점 육팔이잖아요. 그러면 십오 점 육팔에 영 점 오를 곱해 보는 거예요. 팔, 오, 사십, 육, 오, 삼십, 오, 오, 이십오, 일, 오는 오. 따라서 이 값은 이렇게 칠 점 팔사 라고 할 수 있죠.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십오 점 육팔에서 칠 점 팔사만큼을 빼서 구할 수 있어요. 사, 팔, 칠. 따라서 소수점 찍어 칠 점 팔사 제곱 센티미터입니다. 라고 표현해 볼 수 있는 것이죠. 이렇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. 또 주어진 이 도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 볼 건데요. 단 색칠하지 않은 부분은 마름모라고 얘기했어요. 그럼 이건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? 사다리꼴의 넓이에서 마름모의 넓이를 뺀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죠. 사다리꼴의 넓이는 윗변의 길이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 곱하기 이때 요 사다리꼴의 높이가 바로 삼 센티미터잖아요. 나누기 이는 곱하기 영 점 오와 같습니다. 이게 바로 사다리꼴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우리는 마름모의 넓이를 빼줄 겁니다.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, 그 다음에 나누기 이니까 곱하기 영 점 오라고 표현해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둘의 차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 일단 각각을 계산해 봅시다. 둘을 더하니까 칠 점 팔, 삼을 곱하니까 이 값은 이십삼 점 사, 여기에 영 점 오를 곱해 줄까요? 그랬더니 이 값은 십일 점 칠.
이렇게 표현이 되고요. 사다리꼴의 넓이에요. 마름모의 넓이는 삼 점 구에다가 삼을 곱하면 구, 삼, 이십칠, 삼, 삼은 구, 십일 점 칠, 여기에 영 점 오를 곱해줄까요? 칠, 오, 삼십오, 일, 오는 오, 일, 오는 오, 소수점 찍어서 오 점 팔오 제곱 센티미터. 따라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십일 점 칠에서 오 점 팔오만큼을 빼주면 된다. 그러면 십일 점 칠, 오 점 팔오 빼봅시다. 오, 팔, 여기는 오 이렇게 표현되네요. 따라서 오 점 팔오 제곱 센티미터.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오 점 팔오 제곱 센티미터로 나타낼 수 있겠어요. 하나 더 봅시다. 다음 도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 센티미터일까? 커다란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가운데 비어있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뺀다 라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 이때 이 커다란 직사각형의 넓이는 육 점 팔에 이 점 칠이를 곱하면 되죠. 거기서 영 점 구와 이 점 칠이의 곱을 빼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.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그렇죠. 이 색칠된 부분을 딱 모아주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직사각형이 만들어지는데 가로는 육 점 팔에서 영 점 구를 뺀 것만큼으로 오 점 구가 될 거고 세로는 이 점 칠이, 이 두 소수의 곱을 통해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. 두 수를 바꿔 곱해도 결과 같습니다. 이 점 칠이에 오 점 구를 곱해보죠. 이, 구, 십팔, 칠, 구, 육십삼, 이, 구, 십팔, 이, 오십, 칠, 오, 삼십오, 이, 오십, 팔, 사, 영, 육, 일 소수점 찍어주세요. 따라서 십육 점 영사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표현이 되죠. 확인을 한 번 더 다른 방법으로 해보면 앞서 얘기한 것처럼 육 점 팔 곱하기 이 점 칠이에서 영 점 구 곱하기 이 점 칠이를 뺀다 라고 생각해줘도 좋습니다. 이 점 칠이와 육 점 팔을 곱하면 이, 팔, 십육, 칠, 팔에 오십육, 이, 팔에 십육, 이, 육, 십이, 칠, 육에 사십이, 이, 육, 십이, 육, 구, 사, 팔, 일, 십팔 점 사구육 빼기 요거 계산해 볼까요? 구, 이, 십팔, 구, 칠, 육십삼, 구, 이, 십팔. 자, 소수점 찍어주세요. 그러면 십팔 점 사구육에서 이십, 이 점 사사팔이죠? 자, 요것만큼을 빼보는 거예요. 팔, 사, 영, 십육 점 영사팔 역시 똑같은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답은 십육 점 영사팔 제곱센티미터로 표현해 줍니다.